짜잔. 오늘은 한라산 둘레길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코스는 어리목 코스를 올라가서 윗세오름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걸로 계획을 잡고 있는데 생각보다 오늘 날이 좋아요. 음, 음, 맑아. 그럼 저는 이만 갔다 와보는 걸로. 화이팅! 짜잔! 어리목 탐방로 도착! 이제 등산 시작합니다. 가보자고. 고고. 음, 환영합니다. 어리목 탐방로의 명소. 오, 겨울은 아니라 겨울 산행 빼고. 짜자잔. 와, 이제 마의 구간 끝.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 윗세오름인데, 와, 이게, 야, 빨간색 코스. 죽겠네 진짜. 누가, 누가 어리목 초급자 코스라고 했어. <laughs> 나 이게 너무 힘든단 말이야. 그래도 경치는 좋다. 짜자잔. 아, 자주 쓴다 진짜. 그럼 <clears throat> 화이팅. 짜자. 이제 힘든 길 다 끝. 이제 이렇게 한 이십 분만 올라가면 윗세오름 대피소가 나옵니다. 아, 아, 보이시나요? 저 어제 친구한테 가서 속눈썹, 속눈썹 펌을 받고 왔는데, 아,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네. 제가 티가 안 나거든요. 짠.
윗세오름 도착. 자, 이제 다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좀 내려, 저 여기가 윗세오름 쉼터였는데 사람이 많더라고요. 다들 저기서 맛있는 컵라면과 김밥과 여럿이서 두루두루 먹고 있는데 나는 챙겨온 게 없어서 그냥 물이나 먹고 이제 다시 빠르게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휴, 자꾸 내려가네. 아이. 아, 근데 땀이 <laughs> 너무 추워. 어휴, 씨, 빨리 내려가야지. 그러면 한번 쭉 훑고 짜자잔. 나는 갈게요. 안녕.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저기 땅 끝이 이쯤, 이쯤이 바다인데 바다와 하늘의 경계선이 안 보여요. 지평선이 안 보여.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바다가 하늘이고 하늘이 바다잖아 지금. 너무 이쁜데? 진짜 이거는 한라산 오르는 올라와야지만 볼 수 있는 풍경이랄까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다른 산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어, 이래서 다들 한라산을 오는구나 싶습니다. 드디어 끝! 한라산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이제 출구! 드디어 나간다! 아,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씻고 네, 다음 일정을 더 해보는 걸로. 아, 알찼다. 배고프다.
몽몽. 여기 한 번만 다시 봐주면 안 될까? 여기 한 번만 다시 봐주면 안 될까? 멍멍. 아, 어머. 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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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안녕. 짜잔. 오늘 지금 시각 네 시 사십팔 분. 오늘은 어딜 가냐면 성산일출봉, 성산일출봉의 일출을 보러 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찍 일어났고요. 이 시간에 내가 또 일어난다. 아무튼 일출 보고 들어와서 다시 자야지. 아무튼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 보이시나요? 저게 바로 성산일출봉. 근데 아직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 내 얼굴 하나도 안 보이는구만. 일로 하는 거 같겠지? 짠! 제주도의 야경. 어, 야경? 이라기보다 불빛. 짠! 두 번째 코스는 바로 빛의 벙커. 여기는 어, 커피박물관도 있네. 어, 여기는 커피박물관. 음, 여기가 빛의 벙커 입구입니다. 우와.
달이 매우 밝은 날. 혼자 살기 마지막 날. 어? 어디로 가? 글로 가? 오. 자, 마지막 날은 친구들과 함께. 짠. 이 머리가 남지롱. 잠을 자보는 네 시간 반을.